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훌라후프를 하다가 좀 느꼈는데, 아, 훌라후프를 하는 게 사실 허리살 빼려고 많이들 하시잖아요. 뭐 그냥 허리 이 훌라후프 한다고 해서 뭐 복근이 생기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허리살 많이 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좀 더 자극적인 예, 운동 방법을 한번 저 혼자 제 생각에 찾아본 것 같아서 한번 공유하려고 합니다. 보통 이제 훌라후프를 처음 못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렵지만 이제 좀 잘하시면은 그냥 이게 편하게 돌리신단 말이에요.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수도 없이 돌리세요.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돌리고, 막 다른 거 보면서도 돌리고 그냥 편하게 돌리세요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사실 천 번도 돌릴 수 있는데 사실 땀이 별로 안 나요. 막 오백 개, 한 칠백 개, 팔백 개 정도 하면은 날 수도 있을 수 있겠는데 기본적으로 잘 안 나더라고요. 보시면은 생각보다 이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. 그쵸? 근데 약간 발을 벌리고, 근데 이게 사실 <laughs> 보면 되게 웃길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뭐 저야 저 혼자 웃기면 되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집에서 혼자만 그렇게 하면 되니까, 일단 저는 이런 생각이에요. 하면서 어떻게 하면 골반을 많이 돌릴 수 있을까. 어쨌든 저희가 허리 운동을 해서 허리 자극을 주고 싶은 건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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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면 자극이 될까? 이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골반을 돌리는 걸 이렇게 할 수 있나 싶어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이렇게 돌리다가 다리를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좀 늦게 돌아가기도 하고 하는데 이게 좀 올라오거든요, 훌라후프가. 근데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오두방정 떠는 것 같죠? 근데 이게 실제로 하면은 어떠냐면은 한 이백 개 정도 할 때부터 땀이 엄청나요. 이게 좀 웃겨 보이죠? 저도 웃겨 보일 것 같아요. 근데 일부러 이건 사진이나 비디오 안 봤어요. 네, 일단은 누가 봐도 이거보다는 예, 허리에 자극 많이 가는 것 같죠? 일단 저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이 방식으로 훌라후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누구한테 보여주기는 좀 웃기긴 하지만 일단 단기간에 되게 많은 자극도 받고 땀도 나니까 어, 뭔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해보면서 말씀은 드릴 건데 어, 그래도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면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어, 좀 잘하신 다음에 하세요. 왜냐면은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이게 쉽게 떨어져요. 그래서 좀 잘하시는 분들이 이 방식을 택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생각난 팁이었고요. 예, 어쨌든 뭐 다 아는 사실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제가 몸을 사리지 않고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아, 아. 제가 사실 조금 어, 긴장이 되면 빠르게 말해요. 빠르게. 그래서 이제 잘 의사전달이 안 될 수도 있는데, 예, 어쨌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보내세요.